이제 국가를 말할 때 나라를 이루는 3요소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 요소가 이제 무엇인가 하면 국민과 또 영토와 주권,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이제 나라라고 칭합니다. 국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12장부터 이제 세상 나라를 상징하는 바벨론에 대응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 가기 시작합니다. 아주 미미하게 시작합니다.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도 역시 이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필요하고 그 영토가 필요하고 주권, 즉 왕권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 흔히 이제 횃불 언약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 이 횃불 언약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언약인가? 우리가 이제 창세기를 처음부터 이렇게 쭉 살펴오고 있는데, 지금까지 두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사람과 언약을 맺으시는 중요한 포인터들이 두 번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 핵심이 어디에 있는가? 후손에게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후손입니다. 첫 번째 언약에서 강조하신 것은 후손입니다. 두 번째 명확하게 드러난 하나님과 사람과의 언약은 언제 나타나는가 하면은 노아 때 나타납니다. 무지개 언약으로 나타나는데 그것이 이제 9장 11절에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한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9장을 우리가 쭉 읽어보면은 아주 자주 띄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 단어가 무엇인가? 땅입니다. 땅. 노아의 언약에서 강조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땅입니다. 이 땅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핵심이 땅을 멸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언약을 분명하게 사람과의 관계에서 보여주는 것이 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창세기 12장부터 등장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고 그 다음에 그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12장 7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여러분 혹시 눈치채셨습니까? 여기에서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뭘까요? 예, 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두 번째는 자손, 후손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약속은 끊이지를 않습니다. 계속해서 후손과 땅에 대한 얘기는 창세기가 끝날 때까지 지속됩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후손과 땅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약의 말씀을 하시는 것인가? 오늘 이제 본문의 횃불 언약에서도 이 후손과 땅에 대한 얘기가 또 다시 반복이 됩니다. 앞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잠깐 한 번만 되짚어 보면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사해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근데 대승을 거두지 않습니까? 대승을 거두고 돌아올 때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살렘 왕 멜기세덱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역사하셨다는 것을 확인케 합니다. 내가 이긴 것이 아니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케 됩니다. 그 멜기세덱을 통해서. 그러나 이제 그것이 계속 지속되는 것이 아니고 15장으로 가면 그렇죠. 다시 아브라함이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방패가 될 것이다. 나는 너에게 큰 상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이제 아브라함이 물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아주 당돌하게 물었던 것이, 따지고 들었던 것이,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내게 상속자가 없지 않습니까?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두 가지 약속을 주셨는데 하나는 땅에 대한 약속을 주셨고 또 하나는 자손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내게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십니까? 아브라함은 평생 동안 이렇다 할 땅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가 가졌던 땅은 나중에 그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 그 땅을 매장지로 사게 됩니다. 그것이 첫 번째 아브라함이 가졌던 땅입니다. 진짜 자기 소유의 땅이었습니다. 두 번째 아들에 대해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아들이 없습니다. 아들을 가진 것은 먼 훗날 이야기입니다. 100세가 되었을 때, 이때가 한 82세 정도 되었을 때인데 무려 18년을 더 기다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주셨을 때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내게 바치라, 죽이라는 겁니다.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거기가 어딘데요? 나중에 얘기해 줄게. 그냥 가. 내가 너에게 후손을 줄게. 하나님, 그 후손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나중에 얘기해 줄게.
아들을 낳고도 하나님께서 그러십니다. 아들을 죽여라. 하나님 왜요? 나중에 알려줄게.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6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공의로 여기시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설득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했죠? 믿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설득을 받아들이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설득을 받아들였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라고 칭하시는 겁니다. 도대체 왜 아브라함은 맨정신으로 이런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것들을 받아들였을까? 이게 어떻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가? 알지도 못하는 곳으로 가라고 한다고 가고, 아들을 죽이라고 한다고 죽이려고 하고, 이것을 도대체 왜 받아들였는가? 로마서 5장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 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창세기 11장까지 이르는 동안에 사람이 죄를 범한 이후에 죄가 사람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죄가 사람을 지배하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 반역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역하면서 사망의 권세 아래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임하기 시작한 겁니다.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아브라함에게 임하기 시작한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이 잘나서 그랬습니까? 아니면 아브라함이 착한 일을 해서 그렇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했다면 그것을 은혜라고 하고 그것을 받아들였을 때 그걸 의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마치 지금까지 이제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했던 것처럼, 그래서 죄 아래 모든 사람이 지배를 당했던 것처럼, 지금 이 말씀에서, 로마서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은혜가 왕 노릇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 노릇이라는 것은 완전히 통치하는 겁니다. 왕이 되는 겁니다. 통치하고 마음대로 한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은혜가 아브라함을 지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왕이 은혜이니까. 그래서 은혜가 끌고 가는 대로 끌려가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갑자기 어느 날 아브라함에 부어지고 그리고 끌고 가기 시작하는데, 그 은혜가 점점 더 아브라함을 성숙해 만들어가고 점점 더 하나님을 알아가게 만들어가고 결국은 어떻게 하느냐? 아브라함을 구원에 이르게까지 합니다. 그런데 그 왕노릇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끌고 가서 말을 안 들어도 억지로라도 끌고 가서 어떻게 할 것이냐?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만들어가고 마시는 겁니다. 왕이기 때문에. 은혜가 왕입니다. 우리를 지배하는 것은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 우리 안에 왕노릇하는 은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우리가 설득을 당하고 그 결국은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하나님의 설득이 아브라함을 끌고 가기 시작하는데 상속자를 묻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밤에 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7절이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처음 시작하는 단어가 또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생각하기에는 앞에서 자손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고 이제는 땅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이에는 시간차가 존재합니다. 앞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뭇별을 보라 그러면서 밤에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12절에 가면 해 질 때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연속된 시간이 아니고 하루를 지났거나 아니면 며칠이 지난 상태입니다. 동일한 시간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땅을 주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자 8절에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다시 우리가 아브라함의 실체를 보게 되는데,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자손에 대해서 얘기하고 내 상속자가 되리라 뭇별을 다 보여주고 설득을 하셨는데, 그런데 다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지금까지도 땅을 주시지 않았는데 내가 그 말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하나님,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이제 저에게 분명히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마 이제 아브라함도 답답했을 겁니다. 하나님, 언제 나에게 그 확실한 것을 나에게 내 눈으로 볼 수 있게끔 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부어 주시기로 했을 때가 언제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갈대아 우르에서 그렇게 주시기로 약속을 생각을 하셨을까요? 아니면 하란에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에베소서 1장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안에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 세상을 만들기도 전에 그 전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기로 작정하시고 아주 치밀한, 정말로 한치의 오차도 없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여러분이 혼자 스스로의 힘으로 교회에 나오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창세 전에 만드신 계획의 일부입니다. 내가 믿기로 여러분 결심하셨습니까? 아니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자녀를 삼으시려고 믿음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미 작정하셨습니다. 아직 보이지도 않는 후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그 후손들이 이방의 객이 되어서 400년 동안, 무려 그 기간도 말씀을 하십니다. 400년 동안 고생을 할 것이다. 그리고 나올 때도 그냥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나올 때 많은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빨리 죽지도 않고 장수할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또 4대 만에 그 아모리 사람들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왜? 그 이유도 말씀하십니다. 아모리 족속이 아직 그 죄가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겁니다. 400년 동안 그 치밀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아모리 백성들이 그래도 돌아오지 않을 것도 알고 계셨고, 가나안 땅에 그래서 4대 만에 들어갈 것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겁니다. 우리는 언제 우리의 계획이 우리 때에 일어날까, 내가 원하는 때에 일어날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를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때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때가 가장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의 방법대로 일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을 진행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내가 이 땅을 내 소유로 받을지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이러 이차 저차 해서 그래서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리라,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위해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 그리고 이제 집비둘기, 그다음에 산비둘기 새끼를 가져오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지금 설명을 해달라고 했는데 느닷없이 왜 이런 일을 행하시는가?
우리가 이제 당시 문화를 잘 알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당시에는 우리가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 계약서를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약속을 체결하고 나서 그 증거로 사인을 합니다. 종이에다가 사인을 하는 것처럼 당시에는 어떻게 했는가 하면 희생 제물을 가지고 와서 반을 자릅니다. 반을 잘라서 이렇게 쫙 갈라놓고 약속의 맹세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마치 이 동물처럼 쪼개져서 죽을 것이다. 이 약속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걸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이 더 이상 물어보지도 않고 가지고 옵니다. 그 희생 제물을 다 가지고 와서 반을 쪼개 놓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뭐가 나타나냐면은 솔개가 나타납니다. 솔개가 나타나서 그 고기 덩어리를 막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이게 물론 이제 그 고기 덩어리를 먹기 위해서 나타난 것도 있지만은 전체적인 맥락에 있어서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새는 언제나 많은 경우 악한 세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제 언약을 체결하려고 할 때 그 악한 세력이 계속해서 방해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새를 쫓아냅니다. 하지만 이제 해 질 때가 되었을 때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빠지게 됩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이 원했느냐? 아니요. 임했습니다. 잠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큰 흑암과 두려움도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새를 쫓다가 지쳐서 그렇게 잠이 들어온 것이 아니고, 이 잠이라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 딱 세 번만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아담이 그 갈비뼈를 취할 때 그때 나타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나가 배 밑에서 깊은 잠에 들었을 때 그때 나옵니다. 이 깊은 잠이라는 것은 여러분 아주 고나게 잤다 이런 뜻이 아니고 죽음을 의미합니다. 죽음과 같은 잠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큰 흑암과 공포의 죽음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장래에 후손에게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아브라함을 만나 주시는데, 성경에는 여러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는 방법이 나오는데 모세의 경우 두 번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떨기나무에서 만나게 됩니다. 떨기나무가 불에 붙었는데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만나 주십니다. 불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시내산 언약을 할 때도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는 산의 연기가 아주 가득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마찬가지로 불로 강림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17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17절을 보면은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욱한 연기 가운데 횃불같이 나타나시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시는 그 바로 그 장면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왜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아브라함이 이제 당시 사람들, 그 당시 아브라함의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이제 언약을 맺었냐면은, 언약은 주로 왕과 그 신하 간에 맺는 것입니다. 어떤 것인가 하면, 한 왕이 다른 나라를 정복하면은 그 나라는 이제 신하 나라가 되는 거죠. 속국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속국이 된 왕, 다시 말씀드려서 신하가 이제 왕하고 계약을 맺습니다. 완전한 복종을 하겠다는 그 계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잘라놓고 그 사이를 둘이서 지나가는 겁니다. 혹은 신하만 지나갑니다. 왕만 지나가는 적은 없습니다. 그 왕과 그 신하가 같이 지나가면서 어떤 계약을 맺느냐. 신하가 만약에 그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너는 이것처럼 죽을 것이다. 그리고 또 신하가 지나가기도 합니다. 어기면 이 짐승처럼 죽을 것이다. 왕만 지나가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왕은 죽지 않습니다. 약속을 이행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또 아브라함이 혼자 지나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 보면은 누가 지나가느냐? 하나님만 지나가십니다. 하나님만 지나가십니다. 그 쪼갠 고기들 사이로. 히브리서 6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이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배가 바다 위에 떠 있다가 여러분 이제 배가 막 파도나 물결에 흔들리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돛을 내리는 것입니다. 닻을 내리는 겁니다. 닻을. 아브라함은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이 성경을 통해서 보는 것은 그 아브라함이 순간순간마다 믿음이 강하게, 아주 강하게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들을 바치라 그러는데 바칩니다. 야, 왜 아브라함은 흔들리지 않을까? 물론 흔들릴 때도 있지만 결국 중요한 순간에 왜 흔들리지 않을까? 왜 그럴까요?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닻입니다. 히브리서 6장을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히브리서 6장 한번 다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기 위해서 맹세로 보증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정적인 승리했던 이유는, 아브라함이 계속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는 그 닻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환경이 나를 지배하는가? 아니면 내가 환경에 지배당하는가? 결국 내가 환경을 정복하고 삶을 정복할 수 있는 것은 어디에 달려있느냐? 닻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소망의 닻이고 흔들리지 않는 영혼의 닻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그 닻은 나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두 가지 질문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하나님 당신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당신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지극히 우리가 불경한 질문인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필요한 질문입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약속한다. 내가 말한 것은 반드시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을 것이다. 그것이 횃불 언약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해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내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만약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면, 네가 만약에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내가 죽겠다. 불멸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죽을 것이다. 권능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힘을 다 없이 할 것이다. 절대로 찔릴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의 형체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찔려서 죽을 것이다. 다시 말씀드려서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횃불 언약으로 보여주는 것은 네가 순종하지 못하면 내가 대신 죽겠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백성이 필요하고 또 땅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주권, 다시 말씀드려서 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그 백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영토에 대해서는 말씀을 했는데 땅에 대해서는 말씀하셨는데 주권, 왕에 대해서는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계십니다. 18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받을 땅의 경계가 여러분 언제 완전히 형성이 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때가 언젠가 하면 다윗 왕 때입니다. 다윗 왕 때 이 약속이 성취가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7장에 보면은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7장 13절인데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왕, 그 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브라함이 흑암의 어둠 속에서 죽음을 경험하고 다시 살아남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2000년이 지나서 아브라함의 시대로부터 2000년이 지나서 예수님께서 마치 아브라함이 그 겪었던 흑암의 두려움과 죽음의 고통을 어디서 겪으셨냐? 십자가상에서 겪으셨습니다. 왜? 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상에서 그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약속이 바로 이 횃불 언약입니다. 네가 순종하지 못하면 내가 죽겠다. 아브라함을 끝까지 붙들고 갔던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 바로 소망의 닻, 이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의 닻이라고 하는가? 왜 다시 말씀드려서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소망이 되는가? 왜 닻이라고 하는가? 소망이라고 하는가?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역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흔들릴 때도 있었고 쓰러질 때도 있었고 죄를 지을 때도 있었습니다. 육신을 이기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다시 일어나고 다시 결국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이 이 소망의 닻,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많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내가 왜 믿지 못하는가? 내가 왜 믿지 못하는가?
왜 내가 걱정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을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내가 순종하지 못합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이 선하심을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내가 화가 납니까? 하나님의 정의를 내가 믿지 못하니까. 여러분, 그 믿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믿지 못하는 믿음이, 그 믿음을 무엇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믿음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절대 흔들리지 않는 닻이 됩니다. 그리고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소망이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2000년 전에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여러분을 향한 설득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설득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겠다. 받아들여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설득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